좀 엉뚱한 분이네. 여기에 대해서 저한테 뭐 전문가적인 소견을 구하거나 이런 적은 처음이에요. 재밌고 싶어서 하죠. 전문가들도 무척 곤혹스럽죠.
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재밌는 기획들의 뒷이야기를 들어보는 비하인드입니다. 경찰과 도둑놀이, 왜 이렇게 유행인지 그 비하인드를 파헤쳐보러 왔습니다. 현재 시각 8시입니다. 영하 7도이고 사람들 30명 정도 모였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평촌 어디지? 아, 와, 멀리서 오셨구나.
네, 안녕하세요. 전직 경찰관 그리고 현직 프로파일러 표창원입니다.
요새 유행하는 경도놀이에 대해서 좀 들어보셨나요?
근데 처음에는 뭔지 몰랐어요. 그래서 살펴보니까 상당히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많이 알려져 있더라고요. 우리 때는 뭐 다방구라든지 이름은 여러 가지 형태였는데 어쨌든 술래를 정하고 도망다니고 뭐 이런 형태였으니까 잡는 역할, 경찰 역할도 해봤고 쫓기는 역할, 도둑 역할도 당연히 해봤죠.
선호하셨던 역할이 있으세요?
저야 잡는 역할을 <laughs> 당연히 선호했죠.
잘 잡으시는 편이셨나요?
잘 잡았죠. 전 무척 빨랐고 달리기도 잘했고 어릴 때부터 이제 합기도를 배워서.
게임에서 보다 보니까 좀 패턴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자꾸 같은 데 숨고 똑같은 방향으로 가는 게 왜 그래요?
네.
왜 그러세요?
뭐 본능인가 봐요, 도둑의. <laughs> 한 두 번 하니까 네.
그게 좀 심리적으로 마음이 편안한가요?
네. 좀 아는 길이라고 착각을 했는데 아니었어요.
계속 그 처음 시작할 때 똑같은 방향으로 <laughs> 가시는 분도 있거든요.
근데 사실 저희가 프로파일링 할 때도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멘탈 맵이란 걸 활용을 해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커오면서 자기가 그 살았던 장소, 환경에 따라서 이 지리를 인식하는 체계가 각자 다릅니다. 자신만의 내비게이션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평상시에는 그냥 아는 길로 가지만 모르는 길을 찾아갈 때 오른쪽으로 갈까 왼쪽으로 갈까 사람마다 선택하는 게 늘 똑같은 걸 선택을 해요. 지금 이 경도놀이라는 곳에서도 차분하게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짧은 시간 동안에 숨고 피하고 해야 될 텐데, 그런데 이미 자신에게는 언제든지 급박할 때 뛸 때 뭐 오른쪽으로 간다든지 밝은 곳으로 간다든지 그게 패턴이 정해져 있는 거죠. 그걸 훈련을 통해서 극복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늘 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행태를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잠깐.
숨는 건가요, 이게? 아, 안 잡히려고?
시선에서 벗어나야 되잖아요, 경찰들의. 근데 자꾸 같이 숨으시더라고요.
하나는 어쨌든 놀이니까 혼자 있으면 재미없잖아요. 같이 숨고 같이 피하고 같이 다니고 싶어하는 그런 놀이의 어떤 심리가 하나가 있겠고요. 또 하나는 혼자 있을 땐 두렵고 불안하고 그리고 내가 더 약해지고 그래서 상대방에게 더 잘 잡힐 것이다. 그런 어떤 불안 심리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게 만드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공범들끼리 좀 계획이 서 있고 경험이 있고 이럴 경우에는 반드시 헤어집니다, 서로. 잡히기 좀 어렵도록. 그리고 나중에 이제 접선 방식이나 연락 방식을 정해서 모여서 범죄 수익을 나눈다든지 협의한다든지 이렇게 하는데, 초범 공범들 혹은 계획이 철저하지 못한 공범들은 꼭 몰려서 계속 도망다니고 같이 대응을 하다가 CCTV에도 금방 포착되고 그렇게 검거가 되는 그런 모습들이 실제 범죄 사건에서도 많이 보입니다.
거짓말 안 하고 저도 힘드니까 가위바위보해서 이기시면 그냥 잡힐게요. 진짜로.
진짜?
네.
거짓말 안 하고.
제가 5초 동안 가만히 있을게요.
이거 원하실 거예요?
저요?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궁지에 몰렸을 때 협상을 시도를 해요. 도둑 말은 어디까지 믿어야?
믿어서는 안 되죠.
도둑 말 믿어! 도둑 말 믿어!
전략적 판단을 해야 되는 요소이지 믿음의 영역은 아닙니다.
이거를 들어주는 거는 무슨 심리예요?
기본적으로 착하기 때문이겠죠. 두 번째는 강자의 여유라고 할 수 있죠. 경찰 입장에서는 어쨌든 나는 경찰이야. 그렇게 애걸을 하고 부탁을 하고 하는 모습 그 자체가 나는 우월감을 느끼는 거죠.
근데 도둑들이 자꾸 잡힌 데를 쳐다봐요. 그래서 걸려요.
내가 잡히는 것은 싫지만 남이 잡히는 것을 보는 것은 짜릿한, 자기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은 이길지는 몰라도 재미가 없죠.
하나, 둘, 셋. 나도!
끈끈하게 뭉쳐질 수밖에 없는 역할.
도둑이겠죠, 아무래도. 도둑 입장은 절박해요. 두렵습니다. 불안합니다. 도둑은 혼자 있으면은 여러 경찰에 의해서 포위당해서 잡힐 것 같고, 그리고 어디서 누가 오는지 모르니까 더 불안하고, 함께 옆에서 봐주고 협력해주고 이럴 사람이 있기를 기대하죠. 그 서로 간의 어떤 끈끈한 동질감이 강한 그런 집단은 도둑 집단이라고 봐야 되겠죠.
사실 이 당근 모임에서 요새 사랑이 싹트기도 하거든요.
아무래도 그 사랑이 싹 튼다라고 한다면 서로 조금 친밀해져야 되고, 그렇죠? 동지애 같은 게 형성될 경우에 더 가능성이 높아지겠고요. 그래서 남들이 없을 때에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많다면 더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그런 가능성은 경찰보다는 도둑 쪽이 더 많겠죠. 경찰이 만약에 그렇다라면 업무 태만,
잘 잡으시는 비결이 뭐예요?
죽이겠다는 마음. 협상하겠다는 다짐.
응징하겠다는 마음?
그렇죠.
근데 이렇게 몰입을 할 수 있는 게 너무 저는 궁금하더라고요.
개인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죠. 경찰이나 정의구현이나 또는 응징하거나 이런 역할만이 아니라 어떠한 게임이든 몰입을 아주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다른 자기가 하는 본업에 그만큼 좀 몰입하기 어려운 환경에 놓여 있을 때, 또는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그렇게 진지하거나 깊거나 하지 않을 때 게임 같은 것에 오히려 과몰입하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경도놀이 잘하려면 몰입해야죠.
너무 힘들어요. 와.
하필 왜 이 경찰과 도둑놀이가 유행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오징어 게임에서 우리가 과거 복고적인 게임의 부활을 목격을 했는데, 그런 다양한 게임들 중에서도 경찰 도둑놀이는 가장 단순합니다. 경찰이에요, 도둑이에요. 그리고 간단한 룰만 정하면 되거든요.
제 또래들이랑 같이 뭉쳐서 놀 기회가 없어요. 그냥 달리기만으로 이렇게 도파민이 팡팡 터질 줄은 몰랐어요, 저는.
운동도 되는 것 같고 또 오랜만에 이렇게 자유롭게 뛰어노니까 스트레스도 풀리는 것 같고 이제 옛날에 어렸을 때 생각도 나면서 즐겁습니다.
우선은 매우 미안하죠. 그러니까 저희 세대는 어렸을 때 다 즐겼거든요. 제 아이들도 지금 경도놀이 하는 친구들 또래거든요. 시간이 나서 가더라도 놀 친구가 없는 거예요. 학교, 학원, 뭐 다른 여러 가지 이유들, 그리고 주로 온라인, 모바일, 우리 부모 세대가 그들에게 이런 결핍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 결핍에 대한 그 대응으로 나타난 현상이다라는 것에서 미안함을 느끼고요. 또 다른 측면은 좀 긍정적입니다. 희망적이고 스스로 찾아서 저런 건전하게 활동하면서 사람들끼리 만나서 교류하고 서로 정해진 룰 안에서 즐거운 게임을 하고 하는 현상들을 보면서 상당히 좀 저도 가능만 하다면 같이 놀고 싶은 <laughs> 네, 그런 심경이 들 정도로 긍정적인 희망적입니다.